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올 초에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코스피와 코스닥이 저점을 찍고 현재 끝없이 상승 중인데요. 최근에 진짜 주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저에게 주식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그분들에게 기본적인 주식 투자 방법 및 괜찮은 종목들을 이야기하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에 사면 되냐, 지금 사면 되냐, 내일 몇 프로 정도 오르냐 등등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정말 주식을 도박장의 슬롯머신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요새 시장의 특성상 들어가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어서 더 그런 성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저 바로 내일 상한가 갈 종목들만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물론 요새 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웬만한 종목들은 수익을 좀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위험성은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매달 월급만 가지고 은행에 모으다가 이제 주식을 시작하려는 직장인분들, 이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직장인분들은 장이 열리는 시간대에 직장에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이 사실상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요새 유튜브에 올라오는 주식 영상들을 보면 거의 다 장중에 단타 위주의 방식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나 주식 초보분들에게는 어울리지 않으며 위험한 방식입니다. 따라서 직장인분들은 가능하면 앞으로 성장성이 좋은 가치주 위주로 현재 횡보 중인 주식을 매수하고 기다리다가 상승 시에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셔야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기다리는 것을 참 어려워합니다. 특히 주식 매수 후에 가격이 떨어져서 계좌가 마이너스 되는 것을 못 견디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하면서 스트레스 받으시다가 결국 손절을 하고 나옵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10번 중에 8번 정도, 즉 80% 정도는 계속 손절을 하시는데 이게 결국에는 자신의 주식하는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본인은 손절 기준을 잡고 칼같이 손절한다고는 하는데 결국 잦은 손절로 인해서 자산은 점점 줄어들고 스트레스만 받으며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솔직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투자의 종류는 다양하고 사람마다 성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주식이 본인의 스타일과 안 맞는다는 것을 빠르게 인지하시고 다른 투자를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주식을 포함한 대부분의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매수 가격, 즉 들어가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내가 생각하는 수익을 볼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끈기입니다. 특히 주식의 경우 매일매일이 다르고 장중에 시시각각 변동성이 워낙 큰 만큼 지켜보고 있으면 마음이 조급해지는데요. 주식은 AI랑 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고파는 시장이기 때문에 일단 조급하거나 계획도 없고 아무 생각이 없으면 손해보게 되는 쪽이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보통 주식으로 꾸준히 자산을 늘려가시는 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신중하고 끈기가 있으며 지루한 구간이나 변동성이 큰 구간을 흔들림 없이 잘 견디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즉 보통 이야기하는 엉덩이가 무거우신 분들이죠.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평소 기본적인 경제 공부를 꾸준히 하시고 본인이 투자하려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잘 하셔서 어느 시점에 들어가고 어느 시점에 나올지 계획을 꼭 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은 소량이더라도 꼭 수익을 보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단타의 경우 2, 3%, 5% 정도 먹거나 손해보거나인데 자주 단타를 해봤자 승률로 보면 사실 얼마 되지도 않고 신경만 많이 쓰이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물론 소수의 잘 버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경력이 오래돼서 어느 정도 자신만의 스킬과 기준이 있기 때문인데요. 초보분들에게는 이런 방식은 사실 힘든 부분이 있기에 가능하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조금 느긋하게 한 2, 3개월 정도 기다려서 50% 정도 수익 나는 게 더 안정적이고 앞으로의 주식 투자를 하는데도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들어가는 자리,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결국 잘 견디고 돈 벌고 나오는 사람이 주식시장에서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최근 시장에서의 변동성이 많이 심해지는데 일회일비하지 마시고 본인의 중심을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